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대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의 풍주 시나즈가와 사네미가 오니가 되었다면 어땠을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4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치명적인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번 영상에서는 오니 사네미가 상현 6 다키후타로, 상현 5 교코, 상현 4 한텐구까지 배치했지만 상현 3이 된 아빠 쿄고를 마주쳐 고전하는 것까지 전개했었죠. 저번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보고 오시는 게 이 영상을 이해하고 즐기는 데 수월하니 보고 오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지지 않고요. 주인공이 된 캐릭터 위주로 다시 재구성해 만들기에 설정 오류 있고 능력치 보정도 아주 많다는 것 명심하세요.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쿄고는 사네미의 희열 때문에 몸을 가누지 못할 정도의 현기증을 느끼며 방어태세를 취하고 있다가 점차점차 그 피냄새에 익숙해져 가고 있었죠. 이제 자신이 이 두 아들을 다 잡아먹으면 얼마나 강해질지 상상해보며 군침을 흘렸습니다. 원래부터 쿄고는 인간 시절부터 가족에 대한 애정, 구성애를 가졌다기보다 동물적 본능으로 아이들을 많이 낳았던 것뿐 그저 자신의 소유물로 취급을 하며 폭력을 행사했었죠. 이윽고 사네미의 피냄새에 적응을 하자 곧바로 사네미를 향해 저벅저벅 걸어갔는데 어쩐지 사네미의 분위기가 방금 전까지와는 다른 느낌이 들었습니다. 사네미는 분노로 눈에 핏대가서 피눈물을 흘리고 있었고 쿄고는 그런 사네미를 향해 펀치를 날렸죠. 그런데 그 순간 사네미가 바람의 호흡으로 쿄고의 팔을 베어내버렸고 쿄고는 뭐지? 아까보다 검술이 훨씬 날카로워졌다고? 라며 뒤로 크게 물러났습니다. 사네미는 놓치지 않겠다며 쿄고에게 뛰어들었고 쿄고는 자신의 근육을 강화해 방어태세를 갖췄죠. 그의 사네미는 수많은 염격을 날려 쿄고의 몸을 베어버렸고 쿄고는 그 데미지를 응축했다가 다시 사네미에게 폭발하듯이 날려 공격했습니다. 사네미는 그 공격에 온몸에서 피가 터져나왔고 쿄고는 크크, 넌 나를 이길 수 없다니까? 이라고 하며 웃었죠. 그런데 사네미는 더 빠르고 강력하게 쿄고의 몸을 베어내버렸고 쿄고는 방금 내 공격에 상당한 데미지를 입었을 텐데 아까보다 강해졌다? 라고 하며 사네미와 난타전을 펼쳤습니다. 그런데 난타전을 펼치면 펼칠수록 사네미의 신체력이 더 올라가는 듯 했고 사네미는 뒤져버려라 쓰레기 자식 이라고 하며 쿄고의 목을 베어내버렸죠. 쿄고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라고 하며 사네미의 뒤쪽을 바라봤는데 어째선지 겐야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쿄고는 크크크 그런 거였네? 네가 겐야를 그 사이에 먹어치워버린 거구나. 그래 역시 내 아들다워 크크크 라고 하며 소멸해갔죠. 사네미는 그의 피눈물을 흘리며 절규를 했고 하늘에서는 폭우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아까 전 쿄고가 피해취했을 때 겐야는 사네미에게 어차피 자신은 지금 장기가 망가져버린 것 같다며 이대로 가면 어차피 죽게 될 텐데 형에게 도움이 되고 죽고 싶다고 했었죠. 사네미는 그게 무슨 소리냐며 그런 말 하지 말라고 했는데 겐야는 상황을 냉정하게 보자고 이대로 쿄고와 싸우게 되면 형은 승산이 없는데 아까 전 쿄고가 말하기 나는 희열을 가진 인간 오니가 나를 먹으면 엄청난 힘을 얻게 된다고 했으니 차라리 형이 나를 먹어서 반전을 만들어 보자고 했습니다. 사네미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거절을 했지만 겐야는 제발 엄마와 동생들을 복수해 나도 힘을 보태게 해줘 라고 말했고 사네미는 여기서 자신이 주저한다면 결국 자신과 게냐 둘 다 쿄우고에게 먹힐 것이고 또 수많은 인간들이 그에게 죽임을 당할 거라는 걸 알았죠. 사네미는 그의 피눈물을 흘리며 게냐, 형이 너무 약해서 정말 미안하다. 널 지켜주지도 못하구나 라고 말했고, 게냐는 형은 이 세상 그 누구보다 강하고 다정한 사람이야. 그리고 이제 더 강해질 거고 억울하게 죽은 엄마, 동생들을 위해서라도 절대로 인생을 포기하지 마 라고 하며 사네미에게 자신의 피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사네미는 그렇게 게냐를 먹어치우게 되었고 게냐의 희열로 인해 몸의 신체 능력이 비약적으로 상승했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능력까지 얻게 되었죠. 그것은 바로 피냄새를 맡을수록 더욱 신체 능력이 강해지는 것, 그야말로 피에 굶주린 버서커가 되어버릴 수 있는 거였습니다. 사네미는 쿄우고와의 싸움이 끝나자 결국 아빠와 엄마 그리고 동생 게냐까지 자신의 손으로 죽이게 되었다는 것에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았는데 자꾸만 게냐가 마지막에 했던 말이 아른거려 이대로 삶을 포기할 수도 없었죠. 사네미는 그 뒤 예전에 자신이 살던 집으로 가 멍하니 앉아 있었는데 그때 치유리 카나오가 그를 찾아왔고 게냐의 소식을 들은 카나에님이 게냐의 장례를 치르는데 당신도 오라고 했다며 나비저택으로 초대를 했습니다. 사네미는 그 여자가? 라고 하며 카나오를 따라 나비저택으로 갔는데 나비저택은 곳곳이 이미 파괴가 되어 있었고 사방에는 피가 가득했죠. 그때 아오이가 방금 눈에 상현이의 표식이 있는 오니가 나타나더니 카나에님과 시노부님을 어디론가 데려가 버렸다고 했습니다. 사네미는 피냄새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었고 지금 당장 쫓아간다면 따라잡을 수도 있을 거라며 그 오니를 추격했죠. 한참을 추격한 뒤 그 냄새가 멈춘 곳은 바로 만생학교라고 쓰여있는 건물. 사네미는 곧바로 그 문을 부시고 들어갔고 신도들이 이게 무슨 짓이냐고 소리치자 살벌한 눈빛으로 당장 꺼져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 뒤 귀의가 바닥층에서 느껴진다는 걸 알았고 그대로 바닥을 부숴 지하의 커다란 방으로 난입을 했죠. 그곳에는 시노부와 카나에가 얼음으로 속박되어 있었고 도우마는 응? 오니가 여기엔 무슨 일이죠? 라고 물었습니다. 사네미는 당장 그녀들을 풀어줘라 라고 말했고 도우마는 제가 손수 잡은 여자들인데요? 라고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는 듯이 말을 했죠. 그러자 사네미는 됐다, 그냥 죽여버린 게 빠르겠군 이라고 하며 도우마에게 뛰어들었는데 카나에는 안돼요, 그 오니에게 가까이 가면 이라고 했습니다. 도우마는 씩 웃으며 검사인가요? 그럼 저를 절대로 못 이기죠. 제 곁에서 호흡을 하면 폐가 얼어붙어 버리거든요 라고 했죠. 하지만 사네미는 그딴 건 신경 안 쓴다는 듯이 그대로 뛰어들었고 도우마의 팔을 베어버렸습니다. 도우마는 크크, 이것으로 다음 공격은 하지 못하겠죠? 라고 하며 얼음창을 만들어 사네미의 몸을 꿰뚫어버렸는데 사네미는 도우마의 피와 자신의 피로 인해 더욱 광폭화 상태가 되었고 그 신체 능력으로 폐가 얼어붙는 것보다 빠르게 재생을 했죠. 그렇게 더욱 몰아붙여 공격을 했고 도우마는 이온이 뭔가 위험한 예감이 든다며 빠르게 두꺼운 얼음벽을 만들어 방어태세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때 사네미는 도우마에게 뛰어들지 않고 얼음에 묶여있는 시노부와 카나에를 풀어준 뒤 이곳은 내가 맡기고 도망가 라고 말했죠. 카나에는 뭔가 사네미의 분위기가 바뀌었음을 눈치채고 그를 걱정했는데 이미 사네미는 눈이 거의 돌아있는 상태, 계속해서 소중한 사람을 잃어왔었기에 이번에도 카나에가 죽을까봐 극도의 불안감이 생겼던 거였습니다. 도우마는 그 모습을 보고 당신도 그 여자들을 잡아먹고 싶나요? 라고 물었고 사네미는 자신의 트라우마를 건드린 도우마에게 엄청난 분노를 하며 피바람 참격을 날려 도우마의 얼음벽을 깨 부숴버렸죠. 그 뒤 사네미는 그대로 뛰어가 도우마에게 접근했는데 도우마는 얼음으로 사네미의 몸을 꿰뚫었지만 그럴수록 사네미의 피냄새 때문에 어지러워졌고 사네미는 더욱 흉포해져 도우마를 갈기갈기 베어버렸습니다. 도우마는 오니를 향한 증오가 이렇게 심한 오니는 처음이었기에 난생 처음 공포라는 걸 느꼈고 사네미는 잔인할 정도로 도우마의 몸을 베고 또 베고 그의 피를 맛보며 그를 처단해버렸죠. 그 모습에 시노부는 엄청난 공포를 느꼈는데 카나에가 사네미의 팔을 잡고서 이제 그만하세요. 그 오니는 죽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제서야 조금 진정이 된 사네미, 카나에는 자신과 동생을 구해줘서 정말 고맙다고 말했고 당신을 귀살대로 초대하고 싶다고 했죠. 시노부는 이렇게 위험한 오니를? 말도 안돼 라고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카나에의 권한으로 우비야키 당주에게 그의 활약에 대해서 말했고 장차 귀살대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주합회의를 열게 되었습니다. 카나에는 도우마에게 납치당했을 때 그 지하실에는 어떤 넓게 펼쳐져 있는 가상공간과 이어진 곳이 있는 걸 보게 되었고 그게 아마 무장이 살고 있는 곳과 이어져 있다는 걸 예상한다고 했죠. 그렇게 이제부터 그 결계를 풀고 무잔을 잡으러 가야 할 텐데 자신이 싸워본 상위 도우마는 엄청나게 강력한 상대 사네미가 아니었다면 결코 이길 수 없었을 거라고 했습니다. 또한 그러한 오니가 상현이라면 상현 1의 오니와 무장의 전투력은 더 강할 거라고 우리의 전력으로만 그곳에 간다면 이길 수 없을지도 모르겠다고 했죠. 그래서 카나에는 사네미에게 공식적으로 도움을 청하고자 한다고 했고 주들은 그 말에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때마침 타마요가 사네미가 그동안 보내준 12개월의 오니의 피를 활용해 무장의 저주를 이겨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사네미는 임시적으로 귀살대에 복직해 함께 무한성 임무를 가게 되었죠. 무한성 통로 결계 위치를 알게 되었다는 소식에 타마요 역시 참가해 무한성 결계를 풀어주게 되었고 문이 열리자마자 귀살대 주들과 사네미는 곧바로 무한성 내부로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그 안에 있던 수많은 오니들은 귀살대 검사들이 출입했다는 것에 모두 집결해 공격했고 그렇게 귀살대와 오니들의 최후의 전쟁이 시작되었죠. 사네미는 엄청난 속도로 오니들을 베어버리며 진격했는데 그의 앞에는 마침 어떤 검사 오니가 저벅저벅 걸어왔고 너도 귀살대 출신 검사냐? 라고 물었습니다. 그는 바로 전 명주 지구로에게 번개호흡을 배웠던 카이가쿠. 상현일 코쿠시보에게 패배 후 오니가 되어 무장에게 충성맹세를 했고 수많은 귀살대원들을 죽여 상현육의 자리로 새롭게 올라간 인물이었죠. 카이가쿠는 사네미에게 너도 오니가 되었으면 귀살대원들이나 죽일 것이 감히 배신을 해? 내가 아주 참교육을 해줘야겠구나 라고 말했습니다. 사네미는 오니를 죽이기 위해 귀살대 선별시험까지 치렀던 놈이 오니가 되었다고 곧바로 배신을 해? 안 부끄럽냐? 라고 했죠. 카이가쿠는 거참 말이 안 통한 녀석이구나. 너도 나처럼 엄청난 힘을 얻게 되면 분명 오니가 된 것을 축복이라고 생각했을 텐데 라고 하며 번개호흡을 시전했습니다. 사네미는 어디 한번 보여줘봐라. 축복이라고 생각하는 그 힘을 이라며 칼을 집어넣었고 카야쿠는 크크 포기한 거냐? 눈 크게 뜨고 잘 봐라. 보이지도 않을 테지만 이라고 하며 빠르게 사네미에게 접근했죠. 그런데 그 순간 사네미는 발도술로 카야쿠의 목을 베어버렸고 카야쿠는 뭐지? 보이지도 않았다. 이 자식 왜 이렇게 강해? 라고 어이없어 했습니다. 사네미는 별것도 아닌 힘을 가지고 축복 이지랄하고 있었냐? 오니라는 존재는 저주 그 자체인 거다. 멍청아 라고 하며 카야쿠의 몸을 갈기갈기 토막내버린 뒤 앞으로 유유히 걸어나갔죠. 무한성 안에 있던 오니들은 모두 하향급이 될 만한 오니였기에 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지만 사네미의 폭주 앞에서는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했고 그들을 베어 피가 터져 나올 때마다 사네미는 더욱더 강한 힘으로 다음 오니들을 베어버렸습니다. 한편 귀할대 주들 역시 오니들을 베어나가며 무장을 찾고 있었는데 자꾸만 움직이는 무한성 때문에 골머리가 아팠고 오바나이는 분명 이 성을 움직이는 오니가 있을 테니까 그 오니를 먼저 잡아 죽여야 한다고 했죠. 그렇게 오바나이와 미치리는 나키메를 찾아 빠르게 움직였고 다른 주들은 끝도 없이 튀어나오는 오니들을 상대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앞에 상인이 코쿠시보가 저벅저벅 걸어왔고 귀할대 검사들이여 내게 실력을 보여줘봐라 라고 했죠. 그의 최연소로 주가된 천재 하즈 토키토 무이치로가 가장 먼저 안개호흡을 시전해 코쿠시보를 향해 덤벼들었습니다. 코쿠시보는 그 공격을 전부 쉽게 피해버렸고 달의 호흡을 시전해 무이치로의 팔 한쪽을 손쉽게 베어버렸죠. 코쿠시보는 무이치로에게 흥미를 잃었다는 듯이 다음 이라고 말했고 그 다음 주들 중 가장 스피드가 빠르다던 음주 텐겐이 뛰어나가 소리의 호흡으로 공격을 했습니다. 코쿠시보는 그런 텐겐의 공격을 전부 다 일거 피해버린 뒤 텐겐의 팔 한쪽도 베어버리고 발로 차 날려버렸죠. 코쿠시보는 텐겐에게도 흥미를 잃었다는 듯이 다음 이라고 말했고 그 다음은 염주 렌고쿠 쿄주로와 수주 토미오카 기유가 동시에 뛰어들어 화염과 물의 시너지를 내며 공격을 했습니다. 코쿠시보는 그들의 실력에 꽤나 만족한다는 듯이 그리웠던 근본호흡 검술들이구나 라고 하며 그들과 맞부딪혔는데 아무리 그 둘의 조합의 공격일지라도 코쿠시보는 만물을 꿰뚫어보는 내비친 세계를 가지고 있었기에 그에게 제대로 된 데미지를 입힐 수 없었죠. 코쿠시보는 나도 제대로 된 달의 호흡을 보여주마 라고 하며 여러 개의 참격을 만들어내 그들에게 날렸고 이 시나리오 4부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시나리오에서는 사네미가 아빠 쿄고를 죽이기 위해 게냐를 흡사하는 가장 비극적인 전개를 넣어봤어요. 아무래도 사네미라는 캐릭터 자체가 가진 어떤 비극성을 오니편에서도 넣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렇게 해봤습니다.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기시고 다음 시나리오 5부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